안녕하세요. 포도영문법입니다. 자, 오늘 2018년 10월 29일 2강입니다. 자, 오늘부터 본진도 들어간다고 했죠. 예. 자, 수업 들어가기 전에 간단히 어떻게 강의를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 보통 학교나 학원에서 어떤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죠? 예, 기계적이다, 도식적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오늘 추상명사에 대해서 공부한다고 쳤을 때, 자, 추상명사는 이러이러한 것이고 용법에는 이러이러한 것이 있다. 이렇게 이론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밑에 예문을 통해서 방금 설명한 이론을 확인을 하죠. 이런 식으로 보통 뭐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런 기계적 도식적인 어떤 수업 방식은 뭔가 딱딱 구분되어 있으면서 뭔가 틀에 꽉 짜여진 듯한 그런 깔끔한 느낌을 주죠. 하지만 이런 교수법의 단점이 뭐예요? 지식이 따로따로 놓을 수가 있다. 다시 말해서 지식의 연결성이 부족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식의 연결성이 부족하다 보니까 실전에 잘 적용이 되지 않는 수가 있습니다. 응? 그래서 공부는 열심히 하는데 실력이 빨리 늘지 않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포도영문법은 이런 교수법은 지양을 하고 새로운 교수법으로 진행을 할 것입니다. 자, 이건 뭐 어떤 식으로 하는 것이냐 하면은 이론 설명 없이 바로 문장으로 들어갑니다. 실제 생활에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살아있는 생활영어 문장을 통해서 살아있는 문법, 살아있는 지식을 우리가 배우자라는 의미에서 이런 새로운 교수법으로 진행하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이해하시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새로운 교수법은 뭐 어떤 것이냐, 이거를 말로 설명하면 빨리 와닿지가 않으니까 직접 수업을 하면서 한번 느껴보세요. 자, 그럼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그 공부할 주제는, 자, 품사 가운데서 명사, 인칭 대명사 찾기와 관련 지식입니다. 우리가 문장을 이해하는데 꼭 알아야 될 품사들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대명사. 여러분들 지문 가운데 대명사가 많이 나타나는데, 이 대명사를 명사 대신 쓰는 게 대명사잖아요. 그러니까 대명사를 만났을 때는 이 대명사가 무엇을 지칭하는지 알아야 돼요.
알아야만이 뭐 할 수 있다? 문맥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죠. 이걸 모르면은 문맥을 놓치고 헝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응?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설명을 했는데, 그래서 우리가 문장을 이해하는데 많이 활용되는 그런 품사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은 우리가 공부를 해둬야 합니다. 알 것은 알아야 우리가 공부를 수월하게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명사와 인칭대명사 찾기, 이것이 오늘 공부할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혹시 그 수업을 들으시다가 이해되지 않는 것이 있으면은 동영상을 반복 수강하세요. 자꾸 듣다 보면은 이해하게 되니까요. 이거 뭐 필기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 그죠? 예. 반복해서 들으세요. 그러면은 이해하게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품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은 1강을 참조하세요. 1강에 품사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그것을 보시면은 품사에 대한 기본 개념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 들어갑니다. 자, 갑순이와 갑돌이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자, 오늘의 주제를 던집니다. 이 문장들 가운데서 명사와 대명사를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명사는 무엇인지 알죠? 사람, 사물, 동물 등의 이름을 말하고, 대명사는 명사 대신 쓰는 게 대명사죠. 보통 여러분들 대명사나 인칭 대명사 있죠? 뭐 I, we, you, he, she, it, they <laughs> 이런 것을 말하는데, 물론 다른 대명사도 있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인칭 대명사를 우리가 공부를 이제 하게 되는데, 자, 보통 학교나 학원에서는 어떻게 하죠? 이 인칭 대명사를 도표로 만들어서 막 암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I, my, me, mine, 뭐 you, your, you, yours, 뭐 이런 식으로 막 암기를 하죠. 물론 그렇게 암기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만은 모든 것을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지루하고 딱딱하고 자꾸 또 잊어버리고 공부가 실증나고 그렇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문장을 통해서 하다 보면은 다 알게 돼요. 뭐 주격, 소유격, 목적격, 뭐 소유 대명사까지 다 알게 돼요. 자연스럽게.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아시고 이렇게 수업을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제. 자, 오늘의 주제, 명사와 대명사 찾기입니다. 자, 이 문장들 가운데서 명사, 대명사 찾아봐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명사, 대명사 찾아봅니다. 명사부터 찾아봐요. 아, 예, 잘 찾았네요. 돌. 명사 맞죠? 사람 이름. 갑순이가 갑돌이를 그냥 돌이라고 합니다. <laughs> 친하니까. 예, 사람 이름 명사 맞죠? 또. <coughs> 아, 예, 보이. 잘 찾네요. 명사 맞죠? 보이. 저런 또래의 남자아이들을 소년이라고 하자. 그렇게 이름 붙였죠? 그러니까 소년 명사입니다. 또 명사 있습니까? 예, 잘 찾네요. 도우, 문. 열고 닫는 저것을 문이라고 하자. 그렇게 이름 붙였습니다. 다 명사입니다.
자, 명사 다 됐고. 대명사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예. 그 다음 문장. 명사, 대명사. 아, 명사는 없다고요? <laughs> 대명사는? 아, 예, he. 예. 잘 찾았네요. 자, 대명사는 녹색으로 표시할게요. 자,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 받는 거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면 여기 he는 무엇을 대신 받았을까요? 아, 예, 맞습니다. boy를 대신 받았습니다. Boy, boy. 여기 boy라는 말을 이미 언급했기 때문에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he라고 했잖아요. 그는 이렇게, 그죠? 남자아이니까 he, 그는 이렇게 받았습니다. 여자아이, 예를 들어서 girl, 여자아이 같으면 she로 바뀌었죠. 예, 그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문장에서 명사, 대명사 찾아봅니다. <clears throat> 명사부터 찾으세요. 아, 예, 헤어가 명사라고요? 맞습니다. 예, 헤어. 머리카락. 머리에 난 털을 머리카락이라고 이름 붙였죠? 그러니까 명사입니다. 헤어, 머리카락 명사. 또 명사는 없고 이제 대명사 찾아봐요. 아, 예, I 맞죠? I 대명사네요. 대명사. 명사 대신 쓰는 대명사. 예, 맞습니다. 갑순이가 나는이라고 하고 있으니까 갑순이가 자기 이름 대신에 나는 어떻게, 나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갑순이라는 이름 대신에 나라고 했으니까 대명사 맞죠? 그 다음에 he, 아, 예, he 또 나왔네. 예, 대명사 맞죠? 또, 예, his, 대명사 맞습니다. his, 대명사. 자, 그런데 여기 he는 주격이죠. 주격. 그는, 여기 his는 소유격이죠. 그의. 주격, 소유격, 소유격. 자연적으로 알게 됐네요. 소유격. 근데 그의, 그의 하니까 뒤에 뭔가 있어야 되겠죠. 그의 뭐 뭐. 그래서 소유격 뒤에는 이렇게 반드시 명사가 따라온다. 아, 소유격 뒤에는 명사가 오는구나. 이것까지 덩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머리카락은 머리카락인데 누구의 머리카락? 그의 머리카락, 그의 소유의 머리카락. 알겠죠? 그러니까 소유격이다. 예. 근데 요거 보세요. 발음이 똑같죠? His하고 여기 his하고 발음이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he is, his는 여기 his는 he is의 줄임말이죠. 준말. 여기 준말 표시가 있잖아요. apostrophe 줄임말. 그죠? 표시가 돼가 있죠. 그러니까 발음은 똑같은데 요거는 he is의 준말이고 이거는 그냥 소유격이다. 아, 됐죠? 자, 그 다음 문장에서 이제 또 명사, 대명사 찾아봅니다. 명사부터 찾으세요. 아, 예. 어우, 잘 하시네. Glasses, 안경. 자, 눈에 쓰는 저 도구를 안경이라고 하자. 그러니까 명사 맞죠? 예, 명사. 이제 되고, 대명사. 아, 예, he. 또 나왔네. He, 대명사. 예.
이미 앞에서 언급되었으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대명사로 받습니다. He. 그 다음에 이거는 됐고 부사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에서 명사, 대명사 찾습니다. 일단 명사부터. 예, friend 명사 맞죠? 친구. 서로 우정을 나누는 사람을 친구라고 하자. 그렇게 이름 붙였죠. 명사, friend, 친구. 명사 맞습니다. 또? 예, 맞아요. 케빈. 케빈, 명사죠. 사람 이름. 이제 명사 없습니까? 아, 예, 없죠. 예. 대명사 찾아봐요. 아, 대명사 he 또 나왔네요. 대명사, 대명사. 명사 대신 쓰는 대명사 또. 예, my. 예, 잘합니다. 예, 잘하네요. 대명사 맞죠? 대명사 소유격이죠. 여기 아까 I가 있었죠. I, 나는, 요거는 주격이고, 나의, 요거는 소유격입니다. 소유격 뒤에는 명사가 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friend라는 명사가 왔잖아. 자, 또 대명사 찾아봐요. 아, 예, him. 이어 나왔네. 대명사죠. 자, 그 여기 보세요. He, 주격, 그는, 소유격, his, 그의, him, 목적격, 그에게, 그를, 뭐, 어? 목적격, 주격, 소유격, 목적격 다 나왔네. <laughs> 그죠? 아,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아까 소유격 뒤에는 이렇게 명사가 온다 그랬죠? 어? 소유격 뒤에는 이렇게 명사가 온다 그랬잖아. 그쵸? 그러면은 목적격은 어떤 특징을 가집니까? 아, 예, 잘 하시네. Tell, tell이 말하다라는 동사죠. 동사 뒤에는 목적격이 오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만약 이 자리에 주격이나 소유격 들어가면 틀립니다. 동사 뒤에는 목적격으로 들어가죠. 예. 그에게, 그를, 뭐. 목적격은 뭐뭐에게, 뭐뭐을를 이렇게 해석되는 특징을 가지죠. 자, 그러면은 이제 내용을 봅시다. 내용을 보면서 또 그 속에 어떤 우리가 중요한 사실들을 배울 수 있는지 또 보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새로운 지식을 또 우리가 습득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문장은 여러분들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단어가 모여서 문장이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단어가 그냥 모입니까? 아니죠. 단어가 문법이 부여하는 질서에 따라서 모입니다. 너는 이 자리에 들어가, 너는 저 자리에 들어가. 이렇게 해서 문법이 부여하는 질서에 따라서 단어가 제자리 찾아 들어가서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장 속에는 중요한 법칙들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법칙도 이렇게 살짝살짝 내가 터치를 해줍니다. 자, 보세요. 자, 갑순이가 돌, 갑돌아. There's. There's는 there is의 줄임말입니다. 줄임말. There's. 여기 apostrophe가 있죠. 자, 여기 there's, there is의 줄임말인데 여기 보통 여러분들 there 하면은 거기에라는 뜻으로 알고 있죠. 여기 거기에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이거 뜻이 없어요. 해석하면 안 돼요. 자, 내가 하나 예를 들어서 볼게요. 이거하고 다릅니다. 이거하고. 자, 자, 여기 I will go there가 있습니다. I will go there. 여기 there는 나는 I will go there. 나는 거기에 갈 거야. 거기에 갈 것이다. 거기에라고 해석됩니다. 장소부사죠. 거기에. 근데 여기 there는 거기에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뜻이 없어요. 해석하면 안 돼요. 문장 첫머리에 나온 문두에 나오는 there는 해석하면 안 됩니다. 이걸 헛사, 문법적으로는 유도부사라고 하는데 이렇게 문장을 이끌어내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there, 문두의 there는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느냐? 여기 there is의 준말이죠. 이 동사 is를 그냥 해석하면 돼요. 여기 is는 완전 자동사니까 있다, 존재하다라고 해석하면 되죠. 만약 이 자리에 만약 no가 들어가면 없다라고 해석하면 되고 여기는 없으니까 그냥 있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알겠죠? 이러한 중요한 사실도 알게 되잖아요. There's 있습니다. 한 명의 tall, 키 큰 남자아이가 있어요. At the door, 문간에. 그러니까 갑돌이야, 문간에 키 큰 남자아이가 있는데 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갑돌이가 who, 누구냐? Is he, 그가. 그가 누구지? 그러니까 갑순이가 야, 나는 남자라고는 갑돌이 너밖에 몰라. 내가 어떻게 다른 남자를 알아? <laughs> I don't know. 나는 몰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He's, he is의 줄임말. 그는 이다. Very, 매우, 매우. Thin, thin 하면은 살이 찌지 않고 마른 걸 말합니다. 몸이 마른 것. 그는 매우 말랐으며 and 그리고 그의 머리카락은 검어 is black 라고 이야기하니까 자, 갑돌이가 is he wearing? Wear 하면은 옷을 입다, 뭐 신발을 신다, 안경을 쓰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뜻이 됩니다. 자, 여기 ing가 붙은 것은 진행의 의미죠. 현재도 진행되고 있다. 동사에 ing가 붙어서 진행형이 되고 있습니다. 그 정도 알아두세요. 자, is he wearing? 그가 쓰고 있니? 안경을. 안경을 쓰고 있어? 라고 물었죠. 그러니까 갑순이가 yes, 그래. 갑돌이가 오, 그래. 오, he is my friend. 그는 나의 친구 케빈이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케빈은 안 들어가도 되죠. 제가 빼볼게요. 자, 케빈 빼도 됩니다. 그냥 he's my friend. 아, 그는 나의 친구야. 근데 케빈이 왜 들어갔을까? 어? 그냥 he's my friend라고 하는 것보다는 케빈을 넣으니까 어떻게 돼요? 좀 더 구체적이죠. 예, 구체적입니다. 구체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거기 덧붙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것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하면은 동격이라고 합니다. 아, 첫 시간부터 어려운 용어를 <laughs> 자꾸 들어두세요. 그러면 나중에 낯설지가 않잖아. 그죠? 예, 동격이라고 합니다. 이 동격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뒤에 나온 명사가 앞에 나온 명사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관계를 동격이라고 합니다. 만약 케빈이 없으면 그냥 나는 그는 나의 친구야. 좀 막연하죠. 케빈을 넣으니까 좀 구체성을 띠게 되잖아요.
그는 과학자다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그는 과학자인 케빈이야 이러면은 좀 더 구체적이잖아요. 이런 걸 동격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영어 편지나 영작을 할 때 뭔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더 뒤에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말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활용할 수가 있죠. 예, 동격 관계를. 예. 자, tell 말해라 him 그에게 to come in 들어오라고 해 이 말이죠. 근데 여기서 보세요. To come, come이 오다라는 뜻인데 이 동사 앞에 to가 붙었죠. 이것을 우리가 부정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가 첫 시간부터 본진도 첫 시간부터 부정사라는 말까지 드네요. 이 부정사라는 것은 또 별도의 주제를 정해서 나중에 부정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만은 미리미리 자꾸 이렇게 들어두면 나중에 나오더라도 낯설지가 않죠. 그래서 내가 자꾸 이렇게 슬쩍슬쩍 터치를 해줍니다. 이걸 부정사라고 한다. 그 정도만 일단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본진도 첫 시간에 이렇게 수업을 해봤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하면 어떤 점이 좋습니까? 자, 오늘 주제가 명사, 대명사 찾기죠. 그래서 이런 문장들 가운데 명사, 대명사를 찾으면서 자연적으로 명사, 대명사에 대한 개념을 잡게 되죠. 그러니까 그 개념만 잡는 것이 아니라 그 직접적으로 관련된 지식도 같이 알게 되잖아요. 덩달아서 알게 되죠. 예를 들어서 아까 소유격 뒤에는 이렇게 명사가 오는구나. 이런 것도 알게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야? 동사 뒤에는 <coughs> 목적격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런 것도 알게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명사, 명사 이렇게 해서 뒤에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뒤에 명사를 하나 또 첨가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동격관계. 이런 것도 이렇게 같이 또 공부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또 뭡니까? 다른 지식. 예를 들어서 문두에 나온 문장 첫머리에 나온 there는 해석하면 안 된다. 이런 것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to와 동사가 결합해서 부정사가 된다. 이런 것도 알게 되잖아요. 자, 바로 이런 것이 살아있는 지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식으로 자꾸 하다 보면은요, 빠른 시간 내에 뭐가 된다? 발전적으로 영어 전체의 체계를 잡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이렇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잘 따라오다 보면은요, 전부 다 지식이 연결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앞으로는 되도록이면은 하루에 한 개 이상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쁠 때는 그렇게 못하지만은 최소한 하루에 한 개 이상은 올리도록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영어 원문도 가져와서 살짝 살짝 이렇게 제가 확인도 하고, 그래서 자꾸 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또 만들어 볼 테니까 그렇게 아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